안녕하세요. 우리는 미국에 있는 예일 대학교 학생들입니다. 우리 지금 LOTTE WORLD에 갑니다. 저는 안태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유한.
저는 오. 저는 스무 살 김예지입니다.
이 사이 뭐지? 사이 뭐지?
어, 제 오빠? 저는 동생이에요.
오케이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권세진입니다.
저 타투 했는데요. 마스크를 쓸 거라고 잊어버려서 그냥 여기 했는데요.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일 거예요. 우리 지금 지하철 탈 건데요. 유한이 왜 저기에 있나요? 모르겠네요. 누가 더 키 크나요? 댓글 오케이.
제가 더 크지요.
와, 진짜 멋지다. 유한 씨 어떤 느낌 받고 있어요?
네, 지금 어, 너무 행복해요. 저는 지금 와 이거 LOTTE WORLD 가니까 어, 진짜 기대가 돼요.
어. 아, 네, 다른 예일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저 이름은 헤이즐입니다.
와, 선생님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한 어, 태진의 <laughs> 한국어 선생님 김혜성이라고 합니다.
이겨. Ride 타기 전에 잠깐 스트레칭. 귀염둥이. 와, 와, 와. 우리 심 가요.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미국에 있는 디즈니랜드보다 훨씬 낫네요. 김예지 씨, 어떤 놀이기구를 제일 타고 싶어요?
네. 아, 저는 롤러코스터를 타본 적이 없어서 롤러코스터 오늘 진짜 한번 타보고 싶어요.
와.
와.
곽민재 씨, 지금 치킨을 먹고 있는데 어떻게 마시고 있어요?
치킨은 위에 있고 음료수는 위에 있어. 그래서 완전 korean innovation.
아직 안 가본 데가 너무 많아요.
별똥별에게 소원을 빌 시간이에요.
동물 더 있어. 와. 꿈을 꾸자. 안녕하세요. 요한 씨 어땠어요?
어, 오늘 너무 재밌더라 하루. 계속 태진이랑 많이 놀고 우리 헤이즐이랑 선생님이랑 태진이랑 같이 아이스케이팅 했는데 너무 재밌었더라고요.
너무 많이 늘었어요.
어 처음에 막 엉덩이에 넘어지더라가
잘하고 있어요, 요한.
갑자기 마지막에 안 잡고 한 바퀴 슝 돌았어. 다들 내 친구들이 도와준 덕분에
여기까지 영상을 찍을게요. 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